어, 말방구 실험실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말방구 브로 여러분,
One, two, three, four, uh, yeah.
여러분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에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자, 오늘은 뭐 어떤 제품을 설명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제 고민을 좀 털어놓으려고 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뭐 예전은 아니죠. 뭐 주구장창 영상을 올리면서 항상 댓글 달렸던 게, 아, 형 얼굴이 너무 커요. 뒤로 가주세요. 얼굴이 너무 커요. 그리고 머리 스타일 왜 그래요? 이런 댓글들이 상당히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얼굴이 너무 커요에 대한 댓글, 아, 그 댓글 중에서 뭐 얼굴이 크면 안 보면 되잖아 부터 그러면 너나 보지마, 이런 식으로 계속 댓글이 달리다 보니까는 제 얼굴이 크다는 것만으로도 놓고 싸움 아닌 싸움을 또 하시는 <laughs> 걸 봤습니다. 댓글이 한 사십 개가 달린 적이 있었는데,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얼굴이 좀 큰 편입니다. 어, 정상 수치 범위에 있기는 하지만은 그래요. 얼굴이 좀 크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누구나 저처럼 얼굴이 크다고 해서 뭐 유튜브 시작 못하는 거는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께 고민 상담을 좀 하려고 하는 거는 뭐랄까 제 머리 스타일 때문이에요. 이 머리 스타일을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지난번에 좀 바꾸려고 펌을 했는데 이제는 좀 펌이 풀렸어요. 풀리고 머리가 좀 더 길어지니까는 난해해졌습니다. 아, 동네 아줌마라는 소리도 듣고요. 뒷모습 완전 아줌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이시나요? 뒷모습 완전 아줌마다라는 얘기가 있고, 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제 머리 스타일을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 그리고 이제 제가 안경테를 벌써 한 몇 년 동안 같은 걸 쓰고 있는데 스타일 좀 바꿔야 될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제 스타일을 어떻게 바꿨으면 좋은지 좀 댓글로나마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말방구 실험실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말방구 브로 여러분, 머리 스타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짧게 치면은 솔직히 머리 크신 분들은 아, 아실 거예요. 머리가 짧으면 짧을수록 머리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슬프지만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머리를 길어보고 이렇게 뭐 펌도 해봤는데 당장 내일 아침이라도 미용실을 가려고 합니다. 머리 스타일 어떻게 바꾸면 좋은지 여러분들의 조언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어, 재밌는 아이템도 많이 준비를 했고 이 영상 끝나고 나서 바로 촬영에 들어갈 제품들도 있어요. 지금 시간이 열 시 사십삼 분, 이 영상 바로 업로드를 할 텐데 여러분의 진심 어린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하, 그래요 여러분. 말방구실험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제 머리 스타일이 좀 더 세련되게 바꿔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조언 진심으로 기다리면서 오늘 영상은 정말 이렇게 짧게 끝내도록 할게요. 제 고민 여러분들 좀 들어주세요. 알았죠? 그럼 말방구실험실 구독 해주시고요. 알람 추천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말방구실험실 보여서 딴트공 트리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짠.